네. 우리 목자를 따라가야 헤매지 않습니다 라는 제목을 갖고 마가복음 6장 34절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할 텐데요. 우리 본문 말씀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예수께서 배에서 내려서 큰 무리를 보시고 그들이 마치 목자 없는 양과 같으므로 그들을 불쌍히 여기셨다. 그래서 그들에게 여러 가지로 가르치기 시작하셨다.
네, 여러분 전도사님 지금 얼굴만 떠 있지 않나요? 화면에? 옷이 검해갖고. <laughs> 그죠? 네, 여러분 보통 쉼이 필요할 때 여러분은 무엇을 하나요? 네, 최근에 또 시험 기간이었죠. 네. 시험 끝나고 나서 어떻게 쉬었는지 좀 궁금하네요. 네. 여러분은 어떻게 쉬고 계신가요? 현빈쌤은 쉼이 필요할 때 뭘 하나요?
저는 집에서 누워가지고.
집에서 누워서 아무것도 안 해요. 아, 좋습니다. 우리 진숙쌤은 쉴 때 뭘 하시나요?
저도 집에서 잠은 안 자고요.
부장쌤은 쉬실 때 주무세요? 아, 부장쌤은 안 자고 계속 이렇게 뭔가 하실 것 같은데. 아, 좋습니다. 네. 전도사님은 아무것도 안 해요. 진짜 밥도 안 먹어요. 쉼이 필요할 때는 진짜 움직이는 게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월요일만 되면은 가만히 있어요. 집에서 아무것도 안 해요. 그래서 누워서 드라마 보고. 저는 드라마 진짜 좋아하거든요. 요새 좀 꽂힌 드라마가 이제 유미의 세포들. 네, 너무 재밌더라고요. 여러분 약간 전도사님 유치한 걸 좋아하는 건지 너무 재미있어요. 여러분 진짜 유미와 우리 웅이의 그 사랑 이야기인데, 네, 너무 재밌어요. <laughs> 한번 강추합니다. 네. 우리가 쉼이 필요할 때는 각자의 나름대로 방법을 가지고 좀 쉼을 얻기도 합니다. 여러분 한 가지 질문 더 해볼게요. 혹시 인생에서 삶에서 지치거나 번아웃이나 혹은 인생의 답이 보이지 않을 때, 두렵고 불안할 때 여러분 어떻게 하십니까? 이 길과 답이 보이지 않을 때, 삶의 방향이 보이지 않을 때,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더 지치고 더 마음이 무거워질 때 여러분은 어떻게 하고 계십니까? 제자들은요, 곳곳에서 복음을 전합니다. 선교사역을 마치고요, 예수님께서 계신 곳으로 돌아오죠. 예수님은 수고한 제자들과 함께 쉴 수 있도록 사람이 없는 한산한 곳으로 가십니다. 그동안 정말 밥 먹을 시간이 없을 정도로, 밥 먹을 여유가 없을 정도로 열심히 달려왔던 예수님과 제자들에게는 쉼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배를 타시고 사람이 없는 곳으로 가십니다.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사도들이 예수께로 몰려와서 자기들이 한 일과 가르친 일을 다 그에게 보고하였다. 그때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따로 외딴 곳으로 와서 좀 쉬어라. 거기에는 오고 가는 사람들이 하도 많아서 음식을 먹을 겨를조차 없었기 때문이다.
그래서 그들은 배를 타고 따로 외딴 곳으로 떠나갔다.
예수님이 명령하십니다. 힘들었지, 고생했지, 우리 밥도 못 먹었잖아. 우리 가서 좀 쉬면서 충전하자. 그런데요, 예수님께 모여든 사람들은요, 잠시도 예수님을 떠나 있고 싶지가 않았던 모양입니다. 사람들은요, 쉼을 얻기 위해 한산한 곳으로 가셨던 그 예수님, 그 제자들을 따라와요. 심지어 예수님과 제자들보다 그곳에 먼저 도착합니다. 정말 쉼이 필요했고 많이 지쳐있을 텐데 쉼을 얻기 그곳에 갔는데 사람들이 바글바글하다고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어떨 것 같아요? 정말 내가 너무 힘들어갖고 너무 피곤해갖고 어디 딱 카페 들어갔어. 근데 거기 내가 알고 있는 사람이 가득 앉아있어요. 어떨 것 같아요? 쉬지 못하니까 또 스트레스가 다가올 것 같아요. 이미 사람들은 바글바글했고요. 많이 피곤했을 텐데, 많이 힘들었을 텐데 예수님과 제자들에게는 쉼을 얻기에는 너무 역부족한 공간이 되어버렸죠. 전사님도 방금 말했지만 전사님 일주일 중에 가장 피곤한 날이 월요일이거든요. 주중에는 열심히 또 공부하고 또 주말에는 열심히 사역하고 월요일이 유일한 전사님의 휴식 시간입니다. 근데 그때 다른 약속이 잡히거나 뭔가 그때 다른 일이 잡혔을 때 너무 힘들어. 또 지금 아는 전도사 한 명이 또 월요일날 저한테 보자고 연락이 와갖고 또 진짜 이거 거절할 수도 없고 우리가 모두 알고 있는 전도사님인데 네, 좋습니다. <laughs> 네, 옆에 이제 청년부 전도사님인데 전도사님이 힘들게 합니다. 네, <laughs> 네, 사실 제 농담이고요. 너무 좋고요. 네, 힘든데 좋아요. 네, <laughs> 이처럼 예수님이 계신 곳에 예수님이 쉼을 얻기 위해서 갔는데 사람이 바글바글한 거야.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얼마나 예민해지고 힘들었을까요? 얼마나 피곤했을까요? 정말 힘이 없었을 것 같아요. 여러분, 이 상황 가운데 예수님은 어떻게 반응하셨을까요? 여러분이 예수님 입장이라면, 제자들 입장이면 어떻게 했을까요? 전도사님이었으면 배를 다시 돌렸을 거예요. 일로 다 몰렸으니까 다시 절로 가야지. 사람 없는 곳 가서 나에겐 쉼이 필요하니까. 하지만 예수님의 반응은 이러했습니다. 읽어볼게요. 시작.
예수께서 배에서 내려서 큰 무리를 보시고 그들이 마치 목자 없는 양과 같으므로 그들을 불쌍히 여기셨다. 그래서 그들에게 여러 가지로 가르치기 시작하셨다.
여러분, 당시 사람들에게는요, 희망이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정치인들이나 종교 지도자들에게서 자신의 삶이 나아질 것 같다는 희망을 발견할 수 없었던 사람들이었죠. 그래서요, 이들 가운데 유일한 소망으로 다가오신, 유일한 길로 다가오신 예수님이 이들에게는 마지막 끈과 같은 존재였습니다.
그래서요, 모든 것을 걸고 예수님을 따라다니기 시작한 거죠. 예수님은 이 마음을 알고 계셨습니다. 세상이 외면하고 세상에 힘 있는 자들이 외면하고 세상의 그 많은 어떤 사회적 제도가 이들을 외면하고 소망을 주지 않을 때 예수님만이 소망이구나, 그것을 깨달았던 이 사람들의 마음을 알고 계셨죠. 그래서 그들의 그 상황과 그들의 마음을 불쌍히 여기시고 자신의 쉼을 포기하고 그들을 가르치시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삶의 희망이 없고 답을 찾기 힘들 때 우리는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주님께 나아가면 주님은 우리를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세상의 임금이나 높은 지위가 있는 사람들이요, 힘들고 지쳐있는 이 사람들을 외면합니다. 그러나 주님은 이들을 외면하시지 않습니다. 그들에게 쉼과 그들에게 진리를 허락하십니다. 자신의 쉼을 포기하면서까지. 우리의 인생에서요, 삶의 답이 보이지 않고 많이 지쳐 계십니까? 여러분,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십니까? 세상이 제시하는 방법을 통해서 우리의 나아갈 길을 발견하지 못하고 계십니까? 그때 주님께 나아가십시오. 주님은 자신을 포기하시면서까지 우리에게 답을 제시해주는, 우리에게 쉼을 제시해주는 그런 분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주님은 자신을 내어주시며 소망과 답을 제시해 주십니다. 세상의 방법보다는 우리가 주님 앞에 무릎 꿇고 나아가 기도와 말씀으로 답을 찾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소망합니다. 그렇게 예수님이 또 다시 열심히 복음을 전하셨고요. 시간이 지나자 날이 저물게 됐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예수님께 다가와 이렇게 말하죠. 읽어볼게요. 시작.
날이 이미 저물었으므로 제자들이 예수께 다가와서 말하였다. 여기는 빈 들이고 날도 이미 저물었습니다. 이 사람들을 해쳐 제각기 먹을 것을 사 먹게 근방에 있는 농가나 마을로 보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사람들이요, 예수님을 또 쫓아왔다고 그랬잖아요. 급히 왔던 듯합니다. 열심히 예수님을 쫓아오느냐고 먹을 것도 챙기지 못했고요. 또 열심히 예수님의 말씀에 집중하다 보니까 날이 저물어서 저녁이 되어서 저녁까지 좀 굶게 된 상황이에요. 그래서 제자들은 예수님께 다가가서 이야기합니다. 예수님, 이 사람들을 마을로 보내서 각자 흩어져서 알아서 식사를 하고 오게 하면 어떻겠습니까? 하지만 예수님의 생각은 달랐죠. 너희가 먹을 거 줘라. 여러분, 갑자기 예수님 앞에 전도사님이 예수님한테 가서, 예수님, 저기 있는 사람들, 우리 선생님들 좀 식사를 해야 되는데 가서 여기 앞에 용짜장 드시고 뭐 김치찌개 드시고 하고 돌아오게끔 하면 되지 않을까요? 갑자기 예수님이 전도사님한테 이러는 거예요. 너가 차려주면 되잖아. 아무것도 없는데. 제자들에게도 아무것도 없는데.
여러분, 제자들이 마음이 좀 당황스럽지 않았을까요? 제자들은요, 예수님의 이 답변이 얼토당토 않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대답합니다. 주님, 우리가 빵을 사오면 200데나리온이 필요합니다. 어떻게 저 사람들을 먹입니까? 여러분, 그 데나리온이라는 그때 화폐가 있었는데요. 1데나리온이 얼마였냐면 하루에 그 하루 노동자 임금이었대요. 그럼 30데나리온이면 얼마일까요? 월급인 거죠, 월급. 여러분, 200데나리온이면 200일의 그 노동이잖아요. 주말 빼고 한 달에 20일이라고 생각하면은 10달을 일한 돈이에요. 200만 원 잡으면 2천만 원이에요. 2천만 원이 있어야 이 사람들을 먹이는데 예수님께서 우리 보고 먹이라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당황스럽지 않나요? 제자들도 모든 걸 다 버려놓고 사역을 했던 사람들인데 이 사람들이 지금 2천만 원이 어디 있습니까? 200데나리온이 어디 있습니까? 이렇게 제자들은 전도사님처럼 현실적으로 문제를 바라보며 계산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방법은 전혀 달랐습니다. 읽어볼게요. 시작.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에게 빵이 얼마나 있느냐? 가서 알아보아라. 그들이 알아보고 말하였다. 빵 5개와 물고기 2마리가 있습니다.
우리 너무 잘 알고 익숙한 말씀이죠. 예수님께서 제자들 중에 먹을 것이 있는지 찾아와라 라고 명령하세요. 그래서 제자들은 찾아봤고 빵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져옵니다. 예수님께서는요, 이제 제자들에게 명령하셔서 사람들을 풀밭에 모여 앉도록 안내하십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 빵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들고 하늘을 향하여 축복하시고 제자들에게 그것을 나눠주라고 하십니다. 어떤 일이 벌어졌죠? 읽어볼까요? 시작.
빵을 떼어서 제자들에게 주시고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게 하셨다. 그리고 그 물고기 2마리도 모든 사람에게 나누어 주셨다. 그들은 모두 배불리 먹었다. 빵 부스러기와 물고기 남은 것을 주워 모으니 12광주리에 가득 찼다. 빵을 먹은 사람은 남자 어른만도 5,000명이었다.
여러분, 거기에 있던 사람들이 몇 명이라고요? 5,000명이에요. 요새 전도사님이 가장 힘든 게 뭔지 알아요? 끼니 해결하는 거예요. 끼니 해결하는 거. 밥 해먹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 전도사님 또 요리를 집에서 좀 하는 편이어갖고, 이게 엄마 마음이지. <laughs> 어제도 이제 선명쌤이 좀 그런 나눔을 하셨는데, 이게 참 주부들 대단한 것 같아요. 여러분, 아침 달라고 하는 건 죄예요. 알겠죠? 네. 집에서 엄마한테 아침 주세요라고 하는 건 죄입니다. 하루에 2끼만 드세요. <laughs> 네, 여러분, 근데 여기 5,000명이 있었대요. 5,000명. 예수님께서 5,000명을 먹이십니다. 여자아이와 그 여자들과 아이들까지 하면 여러분 몇 배가 됐을 거예요. 10,000명이 넘었을 거예요. 몇몇 명이 됐을 거예요. 그 모든 사람이 배불리 먹고도 남는 양이었다고 합니다. 예수님은요, 들판 위에서 마치 파티를 벌이셨습니다. 파티장도 아닌 그 풀밭에서, 그리고 상다리가 부러질 잔치상은 없지만 그 물고기 2마리와 빵 5개로 아주 풍성한 잔치를, 그 파티를 사람들에게 열어주십니다. 예수님께서는요, 이 파티의 주인으로서요, 손님들을 무리지어 앉게 하시고요, 파티장에 앉히시고요, 파티의 주최자로서 감사기도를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그러자 어떻게 됐죠? 풍성한 천국잔치가 지금 열렸습니다. 이 파티는요, 제자들이 생각한 것처럼 200데나리온으로 한 것도 아니에요. 사람들이 예상했던 방법도 아니에요. 그런데 우리의 목자 되신 예수님은요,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어 소망과 답이 없던 이 사람들에게, 소망과 답이 없던 우리들에게 천국잔치를 베푸십니다. 여러분, 주님은 소망과 답이 없어 헤매는 자들을 외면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찾아왔을 때 한번 마음을 생각해 봅시다. 도저히 세상 가운데는 답을 찾을 수가 없었어요. 아무리 답을 찾으려고 애쓰고 애쓰고 애써봐도 정말 절망 가운데서 헤어나올 수가 없었던 사람들입니다. 정말 마지막 끈이라는 그 마음을 가지고, 여러분 그 혈루병 걸린 여자 기억하죠? 옷자락이라도 만지면 내가 낫겠다 하는 그 심정을 갖고 모두 예수님께 나와왔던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이렇게 영적으로 마음으로 굶주린 자들을 외면하시지 않습니다. 마치 길을 잃어 나아갈 방향을 찾지 못하고 몇 날 며칠을 헤매고 굶주린 어린 양과 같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왜냐하면 주님은 우리의 목자 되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목자가 뭐죠? 오, 깜짝이야. 네, 목자가 뭐죠? 양을 이끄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양의 특징이 한 가지가 있죠. 뭐죠? 눈이 어두워요. 그래서요, 전도사님 앞에 양이 한 마리 있고 전도사님 양이라고 생각하면 이 전도사님은 이 앞에 있는 양만 그냥 쫄래쫄래 쫓아다녀요. 그러다가 이 앞에 있는 양이 낭떠러지 떨어지잖아요. 그럼 그 앞에서 멈출까요? 아니요. 멈추지 않고 같이 떨어져요. 그렇게 어리석고 연약한 존재가 양입니다.
우리의 인생은 마치 이와 같지 않습니까? 열심히 답을 찾기 위해서 달려나갑니다. 열심히 공부하고 열심히 준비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왜 그렇게 하고 계시나요? 앞에 있는 양이 그렇게 하기 때문에? 옆에 있는 사람들이 그렇게 살아가기 때문에? 여러분, 그게 낭떠러지라면 어떻게 하실 것입니까? 그런데 우리에게는 이게 낭떠러지구나, 뒤돌아가야지 하는 그 용기가 없거든요. 세상 사람들이 가는 그 길이 아무리 전도사님이 아니야, 그게 옳은 길이 아니야, 우리 하나님 붙들어야 돼 라고 말을 하지만 내 눈이 어두워서, 우리의 마음이 어두워서 금방 이렇게 뒤돌기가 쉽지가 않죠. 용기가 안 나죠. 전도사님도 그럴 것 같아요. 여러분, 그래서 그 양들에게 필요한 게 무엇이냐? 목자입니다. 왜냐하면 목자는요, 그 양들을 안전한 곳으로 이끄시거든요. 이 양이 낭떠러지로 떨어지지 않게끔 이끌어가는 사람이 바로 목자거든요. 예수님은요, 우리의 목자 되십니다. 여러분, 당시 종교 지도자들이 이 사람들을 외면했다고 했잖아요. 그들은 자신의 배불리는 게, 자신의 만족을 채우는 게 최우선 목표였어요. 그래서요, 자기들에게 맡겨진 양이 중요하지 않았어요. 낭떠러지에 떨어져서 죽든 말든. 하지만 예수님은 달랐습니다. 예수님은 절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여러분, 에스겔서에서요, 당시 목자들을 이렇게 묘사해요. 사람아, 너는 이스라엘의 목자들을 쳐서 예언하여라. 너는 그 목자들을 쳐서 예언하여라. 나주 하나님이 이렇게 말한다. 자기 자신만 돌보는 이스라엘의 목자들에게 화가 있을 것이다. 목자들이란 양떼를 먹이는 사람들이 아니냐. 그런데 너희는 살진 양과 양을 잡아 기름진 것을 먹고 양털로 옷을 해 입기는 하면서 양떼를 먹이지는 않는다. 너희는 악한 영들을 튼튼하게 키워주지 않았으며, 약한 양들을 튼튼하게 키워주지 않았으며, 병든 것을 고쳐주지 않았으며, 다리가 부러지고 상한 것을 싸매어 주지 않았으며, 흩어진 것을 모으지 않았으며, 잃어버린 것을 찾지 않았다. 오히려 너희는 양떼를 강압과 폭력으로 다스렸다. 왜요? 목자가 없기 때문에. 양떼가 흩어져서 온갖 짐승들의 먹이가 되었다. 여러분, 당시 이런 상황들, 당시 이스라엘의 목자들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들의 양이었던 그 백성들이 여러분 어땠을까요? 들짐승에게 잡아먹혔대요. 들짐승에게 상하고 상처받고 힘들었대요. 굶주렸대요. 여러분, 이 사람들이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여러분, 우리 인생도 다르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결핍과 우리는 그 외로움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은 점점 풍성해지는데 우리에겐 영적인 결핍, 마음의 결핍이 있죠. 내 옆에 사람들은 너무나 많아지는데 왜 밤만 되면 외로운 건지, 왜 핸드폰만 바라보면 SNS만 바라보면 외로운 건지.
우리는 이렇게 결핍과 외로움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차가운 밤과 사나운 짐승들이 우리를 해치는 광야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거죠. 여러분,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목자 되신 예수님을 따라가야 합니다. 세상의 목자들이 아니라, 세상의 성공이 아니라 나의 목자 되신 예수님을 따라가야 합니다. 주님은 세상 사람들과 달랐습니다. 세상의 지도자들과 다르셨습니다. 주님은 우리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배불리 먹게 해주셨습니다. 우리에게 진정한 쉼과 만족을 허락해 주셨죠. 여러분, 우리에게 소망과 답을 줄 수 있는 목자는 세상의 위대한 지도자가 아니라, 다시 말해서 세상이 이야기하는 성공의 기준이 아니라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 다윗 알죠? 다윗은 목자 되신 예수님을 이렇게 찬양하는데요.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주님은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 없어라. 나를 푸른 풀밭에 누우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신다. 나에게 다시 새 힘을 주시고 당신의 이름을 위하여 바른 길로 나를 인도하신다. 내가 비록 죽음의 그늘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주님께서 나와 함께 계시고 주님의 막대기와 지팡이로 나를 보살펴 주시니 내게는 두려움이 없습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소망과 인생의 답을 찾으며 살아갑니다. 우리는 끝없이 답을 찾아가며 살아가는 인생이죠. 내 다음 고등학교가 어디지? 내 다음 대학이 어디지? 내가 어떻게 어떤 가정을 꾸려야 되지? 어떤 꿈을 갖고 살아가야 되지? 우린 계속 질문하면서 삶의 답을 찾아가는 인생을 살아갑니다. 여러분, 근데 그 해답지를 어디서 찾고 계십니까? 전사님 예전에도 한번 했던 비유인데, 삼성 핸드폰은 어디로 가야 된다고요? 삼성 핸드폰 삼성 가야 되지. 안드로이드 핸드폰 갤럭시가 고장났어요. 어디로 가야 되죠? 삼성 가야 돼요. 아이폰이 고장났어요? 애플 가야 돼요. 이 세상 가운데 답을 찾아야 돼요? 세상을 만든 사람한테 가야 돼요. 내 인생의 답을 찾아가야 돼요? 나를 만드신 분에게 가야 돼요. 여러분, 하나님이 창조주신 거 믿으세요? 예수님이, 하나님이 나를 창조하신 분이라는 것을 믿으십니까? 근데 왜 세상의 답을 물으세요? 근데 왜 세상 가운데 소망을 찾으세요? 왜 답을 하나님이 아닌, 성경이 아닌 세상에 물어보고 있냐는 거죠. 세상의 지혜 필요합니다. 이 세상 가운데 슬기롭게 살아가야 하죠. 그런데 한 가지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것, 아이폰은 애플을 찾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갤럭시는 삼성을 찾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피조물인 나는 하나님을 찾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이 답답하고 괴로울 때, 앞이 보이지 않아 두려울 때 유일한 목자 되신 하나님을 찾아갑시다. 인생의 설명서를 세상이 아닌, 세상의 기준이 아닌 말씀에서 찾아갑시다. 여러분, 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경험한 사람들이 이 기적을 누릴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예수님을 찾아간 거예요. 예수님이 쉬고 계신 그곳까지 가는 그 간절함이 있었던 거예요. 그 결과가 어땠죠? 천국잔치가 벌어졌습니다. 배불리 맛있게 먹었어요. 축복을 받았다는 거예요. 여러분의 배를 불릴 분이 누굽니까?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찾아가십시오. 찾아가십시오. 도마가 이런 얘기를 합니다. 주님, 우리는 주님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모르는데 어떻게 그 길을 알겠습니까? 주님이 이렇게 대답하시죠. 내가 길이고 진리고 생명이다. 나를 거치지 않고는 하나님께로, 아버지께로 갈 사람이 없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천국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셨습니다. 하지만 도마는 이렇게 이야기하죠. 주님, 우리가 뭐 어떻게 길을 알겠어요? 예수님은 반문하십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에게 분명히 선포하셨죠. 내가 길이고 진리고 생명이다. 인생의 답을 누구에게 묻고 계십니까? 인생의 길을 누구에게 묻고 계십니까? 피조물은 당연히 창조주에게 물어야 합니다. 이 세상은 당연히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께 물어야 합니다. 여러분, 세상이 아닌 하나님께 묻는, 그래서 목자를 따라가며 헤매지 않는 그런 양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내 앞에 보이는 양들을 따라가지 마십시오. 목자를 따라가십시오. 세상 사람들이 다 그렇게 살기에 여러분도 그렇게 살지 마십시오. 하나님을 따라가십시오. 목자를 따라가야 헤매지 않습니다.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전사님이 우리 친구들 보며 참 속상하고 힘들었던 것이 한 가지가 있는데, 우리 친구들이 정말 시험에 대한 스트레스가 엄청나더라고요. 그리고 정말 공부를 정말 열심히 하더라고요. 그래서 물어봤어요. 뭘 하고 싶어?
아직 모르겠어요. 왜 근데 이렇게 열심히 공부해? 해야 될 것 같아요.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이 공부 열심히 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우리는 왜 하는지를 생각해 봐야 되는 사람들이에요. 내 옆에 친구가 열심히 하니까, 내 앞에 살아왔던 어른들이 이렇게 해야 된다고 말하니까, 그렇게 해야 성공한다고 말하니까 하는 그 인생이 아니라, 내가 왜 해야 되지? 물어봐야 돼요. 누구한테? 목자 되신 예수님한테. 여러분, 그래야 헤매지 않습니다. 지금 내가 열심히 해도 여러분 사실 내 꿈이 어디 있는지 발견하지 못한 친구들 너무 많잖아요. 내가 이렇게 열심히 살았는데 앞으로 뭘 할지 불안하고 두려운 친구들 너무 많잖아요. 주님께 답을 물어야 합니다. 주님께 소망을 찾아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목자 되신 주님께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이 찬양 함께 고백할게요. 내 삶은 주의 것이라는 찬양 고백할 텐데, 이 가사의 고백이 우리의 믿음의 고백, 신앙의 고백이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 시간 함께 이 찬양 하겠습니다.